우와. 그렇지, 그렇지. 멀리서 얼핏 보니까 살짝 얼어 있던데 어디 보자. 아, 얼어 있네요. 보니까 단단하게 얼은 것 같진 않고요. 자, 이쪽 포인트를 제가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. 저쪽에서 장화 신고 발로 좀 이렇게 파도를 일으키면 금방 녹을 것 같습니다. 약 1시간 반 정도 아무튼 얼음을 깨서 지금 어느 정도 녹았고요. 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금방 녹을 것 같아요. 일단 2.4칸, 2.8칸 좀 짧은 대로 좀 놀다가 좀 긴 데도 좀 펴보겠습니다. 급하게 자리를 옮겼습니다. 아, 친구가 어제에서 대박을 쳤대요. 근데 자리 편차가 어마어마하게 심하다고 합니다. 바로 옆자리 뭐 건너편은 거의 모랑이었다고 하고요. 아, 제 친구 조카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친구 라인이고요. 어디 보자. 우와. 야, 대박인데요, 대박. 좀 더 위쪽으로 올라왔는데요. 이쪽은 상태가 지금 결빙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한 1시간이면 좀 녹을 것 같아요. 저기 사장님도 지금 철수 중이니까 저 자리 아니면 이 자리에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불입니다. 낚시를 할 수 있는 수로의 최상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수심이 한 90 정도 되다 보니까요, 얼음이 한 2시가 다 돼서야 녹았습니다. 지금 오프닝 멘트를 좀 늦게 했는데요, 살치가 좀 붙어서 혹시나 해서 붕어일까봐 조금 늦었습니다. 아, 저 아래쪽으로 차라리 내려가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, 그런 후회도 살짝 들지만 아무튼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야, 지금쯤이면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하늘이 꾸리꾸리한 게 비도 한번 올 것 같고, 와, 무슨 대류가 이렇게 심해졌지? 아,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다.
지금 비가 한번 내릴 것 같아요. 대편성을 60대까지 장대 위주로 편성을 했다가요, 지금 왼쪽에 2.0칸 짧은 데 하나 편성을 했고요. 수심은 한 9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저기압이 형성돼서 그런지 몰라도 원래 물이 살짝 오르고 내리고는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<laughs> 쓸리는지는 않거든요, 여기가. 아, 그게 좀 심하네요. 아, 그리고 5.6칸하고 6.0칸에는요, 얼레 수제찌 드디어 4.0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편한 에어뽕돌은 3.5에서 4.9g 그걸 사용했고요. 아, 살짝 후회가 되는데 앞으로 한 3시간 정도, 지금 5시거든요. 3시간 정도 더 해보겠습니다. 그렇지! 아, 오리칸에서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럴 순 없다, 이럴 순 없다 할 때쯤에 <laughs> 찌가 싹 올라오더라고요. 월척은 넘어 보이고 계측을 해보자. 지렁이하고 옥수수 병행하다가요, 지금은 옥수수만 쓰고 있습니다. 와, 최고 좋은 거 봐라. 32.5가 나옵니다. 와, 야, 미안하다. 왜 붕어 안 나오냐고 <laughs> 짜증내서. 자, 잘 가라. 오, 봤다, 봤다, 봤다. 그렇지. 야, 되게 좋다. 두 번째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
힘쓰는 건 월척이 한참 넘었는데 27, 8 정도 되겠네요. 9치입니다. 9치. 입질들은 시원하지가 않는데요. 먹성들은 좋은 것 같아요. 바늘이 좀 깊숙이들 박혀 있더라고요. 자, 가라. 아, 이 손에서 나는 붕어 비린내 언제 맡아도 좋습니다. 아, 요 앞에 2.0칸, 6.0칸에서 좀 한 마리 더 나와주면 좋을 건데. 이곳이 수위가 변동이 거의 한 4에서 5cm 정도 있거든요. 근데 아까 두 마리가 다 최저점일 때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가 최저점이긴 한데 뭔가 좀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. 지금 저기 보이는 5.2칸하고, 자, 왼쪽에 6.0칸, 이 두 개를 위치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뭔가가 좀 아쉽습니다. 아까 자, 5, 6칸에서 바늘이 펴졌거든요. 아, 그래서 지금 미련을 못 버리고 조금 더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. 자, 세대는 제가 걷었습니다. 일단 52, 56, 60 이 세대만 가지고 한 20분 정도만 더 지켜보겠습니다. 갑자기 수문을 연 것처럼 유속이 굉장히 빨라졌습니다. 이거 앱이 뜨는데 배수 그 알람이 없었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곳이 수달이 한 3마리가 돌아다닌다고 해요. 지금 전혀 움직임이 없는 거 보니까 붕어들이 어제 들어왔다가 오늘 빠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왼쪽으로도 수십 분이 계시는데 한 세 분께서 철수하시면서 저한테 들리셨는데 제가 이제 두 마리를 잡았다고 하니까 장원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그런 거 보면 참 운이 좋아요, 제가. 아, 그나저나 하루 차이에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것이 뭐 낚시겠지만은 아무튼 조금 섭섭합니다. 제가 내일 새벽에 좀 일찍 나가봐야 돼서 오늘은 좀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